에? 에? 何ですか 트스쿤! 머리를 깨부순다고요? 에? 제가 재밌는 거 발견했거든요. 그게 뭐냐면 최신 기술. 약간 제가 오늘 입은 게 약간 하이틴? 약간 이제 서양 누나들 막 입는 옷 약간 그런 느낌이라서. 어? <laughs> 어 뭐야? <laughs> 아, 개신기해! 약간 pin-up girl. Pin-up girl처럼. 이거 머리띠야. 대머리 누가 이렇게 대머리야 미친놈들아. 야, pin-up girl 뭔지 모름?
건디 19.
후후
익냥이 해주세요.
잘못 찾아왔나 봐요. 나가볼게요. 고생하세요.
<laughs>
신기함이네요.
설마 저런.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Hey, Natasha, 왜 우정잉?
이런 거 진짜 싫어하네. 님들 좋아하는 걸로 바꿔드릴게요.
이게
에? 에? 何ですか 트스쿤! 트스쿤!
엉기빼와 해주세요. QQQQ.
트스쿤! ちゃんと 트스쿤! 何をしてる 트스쿤!
으아. 아. 말 걸지마. 그림체 옴잖아.
에? <laughs>
건 아닌데 눈이 왜 이렇게 크세요? 오토바이 타면 눈에 초파리 30마리 들어갈 듯.
안 좋아하냐 박.
에? 초파리가 30마리 ですか?
18 염병하지 마십시오.
에? 여무병 ですか? 에?
존나 시구려 미연시 평점 마이너스 10점 고도난 캐릭터 같다.
<laughs>
어우 꼴배기 싫어.
18 딴 거 해줘.
트스쿤. 진짜 존나 설렌다. <laughs> 에? 어? What? Oh, wait, wait.
아니 엄마 나 이딴 거 안.
What?
와, 이걸로 겨울은 곡 부르면 딱이네.
가까이 하지 말아주세요. 저도 모르게 주먹 쥐고 있어요.
정신 나간 소리 하나 해도 될까요? 항상 닫혀진 문 안에서 살던 제가 그댈 갑자기 만나게 됐죠.
이미 정신 나가신 것 같아.
항상 저의 자리를 찾아 헤맸었죠.
누구신지 모르겠지만 우리 우정잉님 돌려주세요.
존나 주인공은 못되고 대사 한마디 없이 탄성 정도만 1초 있는 마을 주민 같네. 엔딩 크레딧에서도 마을소녀 1처럼 생겨선.
아! 밴할 거예요. 방금 도네한 사람 밴하겠어요.
너무 싫다 너무.
아! 둘 다 밴해버리는 거예요.
어후 깜짝이야 뭐야.
되는 게 재밌네 키키으.
뭐냐고요? 저 우정잉이죠. 그러는 그쪽이야말로 누군데요?
이런 거에 비하면 단팍의 검은 화면이 선녀였네.
필터 꺼놓고 저 지랄하는 표정 보고 싶네. 웃을 때 입 벌리고 양어깨 위아래로 들썩거리다가 박수 한번 쳐주세요.
계속 보고 있으니깐 멀미나는 거 같아. 딴 거.
진짜 디즈니 같을 듯.
<laughs>
디즈니는 귀엽기라도 하지 이 갈비만두랑 대디즈니랑 비교하지 마라.
저기요. 갈비만두라고 하셨어요, 지금? 저기요. 저도 엄연한 방송인이에요. 우정잉이라는 이름이 있다고요. 갈비만두라고 하는 거 그만둬주세요. <laughs> 잠깐만. 살려줘. 어? 정신이 드세요? 일어나봐, 이 바보야! 빨리 일어나! 이제 일어났구나.
우정아 도됐어. 오정풀림.
아, 눈썹도 밀어버리면 어떡해!
무림고수 등장.
이거 어떡해, 기술이 너무 좋다.
어허 선 넘네.
이거 피쉬! 안 왔다. 안녕? <laughs> 너가 새로운 전학생이구나. 난 여기 킹카라고 할 수 있지. 농작물 고등학교 킹카 감공주라고 해. 감자공주인데 줄여서 감공주라고 불러. 또 모르는 거 있으면 물어봐. 이 가방은 너가 사긴 좀 비쌀 텐데 우리 부모님께서 사주셨어. <laughs> 그럼 나중에 봐. 안녕. 아, 진짜 짜증나. 새로운 전학생. 오, 나대는지 모르겠어. 갖고 있는 가방은 별로 안 비싸 보이던데? 어? 안녕? 넌 새로운 애야?
살벌하게 생겼다 진짜.
어? 아까 걔 최후! 농작물 고등학교 킹카 감공주라고 해. 또 모르는 거 있으면 물어봐.
한번 튀겼냐?
야 차라리 감자가 낫다.
그게 무슨 말이야? 나 먹을 거야? 아까 보니까 토마토 소스를 샀던데 나 먹을 거야?
올리브 오일 좋아해?
응. 근데 왜 물어봐? <laughs> 네, 안녕하세요, 고객님. 네, 반갑습니다. 지금 상담원 연결이 조금 어려울 수 있어서 잠시 대기를 하고 계셔야 돼요. 괜찮으세요? 아, 벌써 왔어? <laughs> 아, 잠깐만. 어머! 헉! 귀여워. 오, 귀여워. 재밌지, 재밌지, 재밌지. 까꿍.
1919.
까꿍.
까꿍! 까꿍! 아유 귀여워. 아유 귀여워. 이것도 있는데. <laughs> 되게 재밌네요.
우리가 잘못했어. 이제 그만 돌아와줘.
오케이. <laughs> 아, 안녕하세요.
잘 버텼다.
<gasps>
패배, 패배, 패배.
전 괜찮아요. <laughs> 11시 40분. 뭘 할까나? 뭘 더 하는 게 좋을까나? 저 오늘 롤을 너무 힘들게 해가지고 힐링할 시간이 필요한 것 같거든요. 아! 퍼즐 게임을 <laughs> 해야겠다. 하! 떠올랐다. 퍼즐 게임이 있어요. 퍼즐 게임을 하면 되겠다.
그 중인데 혹시 후라이팬으로 머가리 깨버려도 괜찮을까요?
개싫다.
후라이팬으로 머리를 깨부순다고요? 에?
헤에 트스쿵 한 번만 해주세요.
えー、トゥスくん、今日は何をするよ？ご飯は食べますか？
저는 저거 하고 유튜브 보다 올 테니까 야랄 끝나십쇼.
うん。よかった。頑張れましょう。 남자애 같은. 무리 무리. 그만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이런. 에? 효장도 빨리 오라고. 효장.
난 감자가 더 좋은데 감자 해주려나?
짜자잔. <laughs> 나 새로 가방 샀어.
해주세요.
이거 얼마나 기다려서 샀더라? 엄청 오래 기다려가지고 막 대기 줄도 있고 막 그랬거든. 어때? 이쁘지? 잘 어울려? 나 사진 찍어줘 빨리. 나 다리 길어 보이게 찍어줘. 하나 둘 셋.
친구 뚝뚝 썰더라 큐큐.
하나 둘 셋.
엄마 돈으로 산 거잖아.
응?
뿌리브레이커 감자련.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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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사진 제대로 찍었어? 보자. 다리가 왜 이렇게 짧아 보이게 찍었어? 뭐? 애초에 내 다리가 없다니 그게 무슨 말이야. 야, 김잉친, 너 장난해? 이렇게 무섭게 말해. 빨리 다리 길어 보이게 찍어줘. 짠! 어? 어디 보는 거야? 재밌다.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이것만 하고 싶은데.
우정아, 너 어떻게 된 거야?
어? 왜? 갈 거야. 다 봤어? 딴 거 안 볼 거야? 이거 안 볼 거야? 갈 거야? 진짜 갈 거야? 다 봤어? 다른 영상 안 본 거 안 볼 거야? 아.